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큰 특징 중에 뭐 내로남불도 있고 고집불통, 아집에 가까운 정책 밀어붙이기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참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답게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러한 일들은 문재인 정부 혹은 청와대 여기에서 발표하는 내용과 외국 정부, 특히 이제 미국 백악관이나 국무부에서 내놓는 이 어떤 입장이 전혀 다를 때가 많습니다. <laughs> 똑같은 사안인데 전혀 다를 때가 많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이제 그런 일이 하나 불거졌습니다. 지금 외교적으로 봤을 때 이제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그 최대 미션이라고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이제 종전선언, 이걸 성사시키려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내년 2월 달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있는데 이제 미국이 앞장서서 자유진영 국가들의 외교적 보이콧 이것을 선도를 하고 있는데 한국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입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호주를 방문 중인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베이징 동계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을 권유받은 적이 없다. 미국으로부터 권유받은 적이 없다. 미국 말고 어떤 동맹국으로부터도 권유받은 적이 없다. 그래버렸습니다. 그런데 절리나 포터 국무부 부대변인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명히 동맹국들과 협의했다. 이건 그러면 누구 말이 맞습니까? 국무부 이제 포터 부대변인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비롯한 어느 나라로부터 외교적 보이콧 참가 권유를 받은 적이 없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는 어떤 입장이냐 이렇게 묻자 대답이 이렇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동맹과 파트너들에게 우리의 결정을 알리고 협의했다. 한국의 발표를 정면으로 들이받은 겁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외교적으로 분명하게 어떤 선을 넘지 않는 발언을 하기도 했어요. 국무부 대변인 말을 계속 들어본다면 보이콧을 할지 말지 결정은 중국의 인권 유린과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자행되고 있는 잔악한 행위에 따른 것이다. 우리는 이 같은 결정에 대해 동맹과 파트너에게 알렸다. 단 한국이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에 참여하느냐 마느냐는 한국 스스로가 내릴 결정이다.
한국 스스로가 내릴 결정이다. 미국이 강제적으로 뭐 하려는 것은 아니다. 베이징 올림픽에 참가할지 말지는 주권적 결정이다. 이제 그런 거를 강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외교적 보이콧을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안 가는 거고요. 국가 차원에서 그 올림픽에 참가를 한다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갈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베이징 올림픽에 갈 것인지에 대해서 청와대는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게 될 것이다. 아직 어떤 것도 결정된 것이 없다. 이렇게 이제 열어놨어요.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 수석비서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가능성과 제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게 될 것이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진실은 어디에 있느냐? 미국 국무부가 말한 게 맞느냐? 문재인 대통령이 호주에서 말한 게 맞느냐? <laughs> 이 점 아니겠어요? 그런데 청와대 관계자가 미국 국무부 쪽이 맞다는 식으로 추후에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이 외교적 보이콧 결정을 발표하기 전에 한국에 미리 알려온 것은 맞다. 한국에 알려왔다는 겁니다. 미국의 결정을 설명하는 취지였지 한국의 보이콧을 권하거나 압박하는 차원은 아니었다. 미국도 우리 입장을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laughs> 뭐 호주에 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이 100% 틀린 건 아니고 또 미국 국무부의 포터 부대변인이 말한 것도 나름대로 일리는 있지만, 그러나 뭔가 미국하고 한국, 미국 국무부하고 한국 청와대 여기가 엇박자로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는 그런 현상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 문재인 정권 말기까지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 이것은 참 문재인 정부 외교에서 큰 결격 사유인데요. 요즘은 손바닥으로 하늘 가릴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예전에는 이제 똑같이 양국 정상이 회담을 한 뒤에 헤어질 때 그런 양해를 서로 한다고 그래요. 자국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것 알리더라도 너희가 나중에 그걸 부인하거나 그러지는 말기로 하자. 그냥 자기 국민들한테 알릴 수 있는 선별적인 정보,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가서 브리핑 할게. 너희는 너희들 나름대로 해. 그리고 서로 브리핑한 내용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않기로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 요즘은 그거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의 동시간대에 양쪽이 입장이 나오고 그 입장 중에 서로 충돌하는 내용이 이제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유, 그걸 어떻게 그걸 어떻게 국민들 귀와 눈을 가릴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들통이 나거나 오히려 역풍만 불어올 경우가 많습니다. 그나저나 문재인 정권 이제 코가 석자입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 외교적 보이콧. 뭐 심정 같아서야 문재인 대통령 버선발로 뛰어가고 싶겠습니다마는 그러다가 또 자유진영에서 왕따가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외국 정상 아무도 안 왔는데 문재인 대통령만 혼자 떡 가서 완전히 그렇다고 시진핑이 바로 옆에다가 같이 세워놓고 그렇게 내내 이렇게 최대한 손님 대접하듯 이러지도 않고 말이죠. 그 동계올림픽 개막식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 보이지도 않고 가기는 갔는데 이러면 또 뭐가 됩니까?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는 내로라하는 서방 세계의 지도자급 국가 원수가 와야 되는데 미국 대통령도 오고 프랑스 대통령도 오고 뭐 영국 총리도 오고 이를테면 말이죠. 그런데 기껏 문재인 대통령 혼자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그 그림이 영 모양새가 빠지는 거 아니겠어요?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 본다면. 이제 그런 상황이 올까봐 청와대 쪽에서는 박수현 수석은 모든 가능성과 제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보겠다 그랬는데 아마 이런 얘기는 무슨 뜻이냐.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 대통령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가고 또 이제 유럽 쪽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뭐 그대로 궤를 맞추지 않고 독자적인 판단을 하는 그런 이제 국가 원수들이 몇 사람 간다면 문재인 대통령도 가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여러 가지 곤란한 입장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